로그힐로 오셨다면 이제 아르줄에게 찾아가 볼까요?
성당의 유산들을 봐.
석판의 조각은 자신도 모른다며 쓸모없는 돌덩이를 구경했다가 근처에 있었던 아트나 만나보라고 하네요.
나도 아직 게 필요한가?
다들 아무것도 몰라서 당황스럽지만 출발해 봅시다. 각 돌덩이들은 의미가 담긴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첫 번째는 악마들이 중간계에 쳐들어와 큰 고통을 받았던 사술 전쟁에 관해서, 두 번째는 오랜 시간 신들이 도와주지 않자 중간계 종족들은 악마를 물리칠 수 있을 거라 믿었던 아크를 손에 넣으려 했던 것에 관해, 세 번째는 아크를 찾아낸 에스더라 불린 일곱 명의 영웅들을 중심으로 신들의 도움 없이 악마를 물리치고 전쟁을 끝낸 것에 관해,
오래전 악마의 침범으로 중간계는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 참혹한 전쟁은 오랜 시간 지속되었지만 신들은 끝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아크를 찾아낸 것은 중간계의 영웅들이었습니다. 에스더라 불린 일곱 명의 영웅들.
네 번째는 여기서 아만이 나타나 그림들의 이야기를 하고는 다시 중간계에 어둠이 찾아오고 있다며 그래서 자신은 아크를 찾고 있다고 하네요.
여기에 계셨군요. 석조 유산을 둘러보는 중이신가요?
결국 아만 때문에 네 번째 그림에 대한 설명은 못 들었네요.
과거 에스더라 불렸던 영웅들은 아크의 힘으로 악마를 물리쳤습니다.
낄낄빠빠 좀. 아무튼 이제 다 봤으니 아트에게 가볼까요? 원래 석판이 있던 오래된 예배당으로 가보라 하네요. 바로 뛰어가 봅시다. 도착해보니 웬 도적들이 조각을 찾고 있는데 후딱 처리해줍시다. 경비대원 리스는 아트에게 가서 여기 상황을 전해달라고 하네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트에게 여기서
아트는 도적놈들이 석판 조각을 노리는 것 같다며 동향을 살피고 있는 미겔에게 가보라 합니다.
경비들 공격.
퀘스트를 완료하기 전 꼭 스퀘어 홀부터 찍어주고 말을 거세요. 미겔은 자료를 준비할 동안 레온하트 창고에 들러서 보급품 좀 가져다 달라는데, 자, 여기서 스토리를 안 보시고 스킵하시는 분들은 지도를 보시고 당황할 수도 있는데요.
최근 도굴단의 동향에 관한 자료를
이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지난번 영상에서 알려드린 퀘스트 우측의 나침반 아이콘을 이용하시면 보다 편리하게 해당 위치를 알 수 있다는 것 기억하세요. 창고지기인 델런에게 와서 보급품을 받고 나침반을 이용해서 다시 돌아갑시다.
보급품이 넉넉하지 않아.
기껏 가지고 와줬더니 불평 확 막.
마침 도굴단에 대한 파악이 끝났습니다.
아무튼 쿠고라는 녀석이 조각을 찾고 있는 것 같다며 알려주고는 대뜸 아이덴티티 스킬을 아냐고 물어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아이덴티티 스킬이라는 것을 알고 가야 하는데요. 그냥 쉽게 말하면 각 직업의 특수 능력이라 생각하시면 될 듯해요. 이것은 말 그대로 각 직업마다 효과, 사용 방법이 다 달라서 지금 모든 직업을 설명하기엔 무리가 있어요. 대략적으로 말해드리면 스킬을 사용하면서 모은 아이덴티티 게이지를 특정 키로 사용해서 공격을 한다거나 버프를 준다거나 하는 식이에요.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까 자신의 직업 아이덴티티 스킬에 관해서는 꼭 자세히 알아보시고 시작하세요. 언제 기회가 되면 다루기로 할게요. 웃기게도 바로 코앞에 쿠고라는 녀석이 있었네요. 푸드랩 해주면 쪽지를 하나 발견하는데 알고 보니 저놈들 대빵 우고라는 녀석이 시킨 거였네요. 쪽지에는 못 찾으면 그놈에게 죽을 거라는데 음... 누굴까요? 그리고 석판을 찾으면 은신처에 숨겨두라는 내용이죠.
이 쪽지를 보아하니 석판을 찾고 있는 놈들은 은신처에 모인 모양이군.
미겔은 아마 근처를 잘 아는 석공 카안이라면 위치를 알 수도 있다고 합니다. 카안에게서 은신처의 위치를 듣고 가보면 도굴단들이 하는 이야기를 엿듣게 되죠. 하지만 걸리는 나. 이렇게 숨었으니 당연하지. 잡고 나면 또 쪽지를 발견하는데 쿠고, 자고, 마고, 우고 아주 그냥 이름을 대충 지었네요. 아무튼 코일즈 계곡이라는 단서를 얻었으니 후딱 갑시다. 미겔에게 돌아가기 전 꼭 스퀘어홀 찍는 거 잊지 마세요. 미겔은 코일즈 계곡으로 가보라면서 가는 길에 수도사 슈딜이 도움을 줄 거라며 가보라고 하네요.
도굴단 기록이 있었군요. 코일즈 계곡에서 물건이 있는 곳을 찾아.
여기서 여러분들, 로그힐이 다른 지역보다 크기 때문에 맵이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영상도 로그힐 지역은 두 편으로 나누어서 올리기로 했네요. 이해 부탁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감사합니다. 안녕.